가수입니다. 하이포의 성구, 알렉스, 명한, 영준 씨 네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둘, 셋.
Go 하이포! 안녕하세요, 하이포입니다.
어우. <laughs> 헤드폰 저 어, 음량을 좀 조절 좀 하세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귀가 쩌렁쩌렁하네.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네요. 깜짝 놀랐네요.
네. 아이고 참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네. 우리 저 가요광장 가족분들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고
네.
네.
사실은 뭐 어, 많은 저 대중들에게 어, 인기가 높고 뭐 최정상을 달리는 그룹이라면 굳이 뭐 이렇게 라디오까지 나와서 <laughs> 저희는 어, 이 어, 데뷔는 했지만
네.
네.
그 가요광장이 봤을 때 숨은 진주다.
네.
아, 이들은 빨리 더 많이 알릴 필요가 있는데
아,
아,
아.
안타까운 마음에 저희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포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저 어, 가요광장 가족분들께 누가 대표로 인사할까요?
네, 가요광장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포라고 합니다. 오늘 정말 저희가 빨리 저희 매력들을 다 보여주고 가겠습니다.
네네네.
예.
화이팅!
삼십 분밖에 없습니다. 예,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 궁금한 게 지금 어, 성구 씨, 어, 성구가 본명이에요?
네네, 급합니다. 급합니다. 네네. 예, 제 이름이 본명입니다.
예. 어, 나는 굉장히 좋아, 친근해.
아, 예.
성구. 나도 성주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근데 어, 혹시 회사에서 이름 바꾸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네. 네네. 아니, 원래 처음에는 제가 이제 저도 제 본명이 조금 본명으로 나가기 좀 제가 쑥스러웠었어요.
네. 어, 성, 성구가 이제 친구는 괜찮아.
네, 성구가.
내 친구 성구 참 좋아.
네. 그래서 <laughs> 처음에 원래 번개나 그런 이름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이제 아이유 선배님이 어, 성구 오빠는 무조건 성구로 나가야 된다.
번개. 네네. 음. 어.
그게 매력이다. 그래서 이젠 결국에 제 이름으로.
아이유 씨가 이렇게 강추해서 그냥 성구 씨로 밀자.
네, 예, 예. 예, 성구가 되게 친근하고 좋은 이름이다. 그래서 네, 그래서 좀
많이 친근하죠. 예, 예, 예. 아, 그래서 계속 이름을 이제 성구로.
네, 네, 네.
네네. 하이포라는 그룹 이름이 무슨 뜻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이게 조금 외워, 제가 좀 외웠는데요. 외운 티가 좀 많이 날까봐 해보겠습니다.
하이포. 네.
저희 하이포는 일단 네 명이서 정상으로 올라가자는 뜻과 그리고 노래, 연기, 댄스, 뮤지컬 등 네 가지 분야에서 최고의 기쁨을 느끼게 해준다는 뜻입니다.
예.
아, 예.
어, 그렇구나. 일단 네 명이 최고로 올라가자. 하이로
네네네.
네네네.
올라가자. 네 가지 기쁨.
네.
정말 그 아까 뭐 아이유 씨 얘기도 했지만 하이포가 아이유 씨랑 함께 부른 노래로 데뷔를 했잖아요.
네.
네.
봄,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말 말고.
네네네.
그죠?
네.
예. 아, 그 곡으로 시작해가지고 아주 뭐 상큼한 매력으로 어필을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 어, 싱글을 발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비슷해.
비슷해입니다.
네.
네, 제목이 비슷해.
네.
네네네.
네.
네, 제목이 비슷.
예, 예. <laughs> 내가 며칠 전에 하이포 노래를 틀었거든요.
아, 아, 진짜요?
어.
네네. 근데, 어, 하이포의 노래입니다. 비슷해. 그, 사람, 저 문자가 뭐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
아.
<laughs> 비슷합니까? 비슷해.
네.
예.
네, 제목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저, 근데 그 분위기가 앞에 저, 낸 노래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어, 그렇죠. 어, 어떤 곡인지 좀 소개해 주실까요?
비슷한 곡을 소개합니다.
네, 저희 이번 비슷해는 저번 곡은 조금 약간 발랄한 곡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약간 어둡고 어, 떠나간 여인을 그리워하는 한 남자의
네.
순한
애절한, 예, 애절한 마음을 담은 감성적인 힙합 알앤비 곡.
네네. 명환 씨.
네.
왜 본인이 얘기하면 되지 그거 자꾸 성구 씨한테 얘기하라고 해놓고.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예.
네. 화이팅 하라고 제가 이렇게.
네.
네, 이게 곡 설명은, 곡 설명은 리더
같이 화이팅.
네.
담당이거든요.
예.
예.
아, 이 정해놓은 역할들이 있구나.
아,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제가 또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어.
좀 자제를 해야 돼요.
이렇게 좀 이렇게 같이 예, 자제를 해야 돼가지고
예,
예,
제가.
예, 자제를 해야 돼요.
예. 야, 우리 저 명환 씨는 그냥 내 동생 했으면 좋겠다. 그냥, 그냥 동생, 한 심심하지 않겠어. 야, 너무 귀엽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난, 난 좀 나이가 들었나. 근데, 아, 정말. 근데 각자가 맡은 역할이 있고, 아무튼 자기 역할 나올 때
네.
네, 네.
네.
제대로 좀 해주셔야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일단은, 어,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어, 또 얘기 나눠볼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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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여기서 불러주시면 thank you고.
아, 당연히
가능,
직접 불러야죠.
직접 저희가 불러야죠.
가능합니까?
아,
네,
예, 가능합니다.
가능하십니다.
네네.
가능합니다.
가능하죠.
저희 뭐 오디오 시스템이 좋기 때문에 직접 어, 불러도 뭐 손색 없이
네.
네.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전해질 것 같은데.
네.
어, 그럼 이번 싱글 앨범 비슷해부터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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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슷해. 좋습니다. 자, 라이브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고.
네.
멍하니 티비만 바라봐. 뒤바뀌어버린 난 낮과 밤. 지금이 몇 시인지 오늘이 며칠인지 시간은 날 두고 흘러가 너처럼 날 두고 떠나가. 이별한 뒤엔 내 삶은 the end.
떠나서 슬프지만 true story. 새까만 이별 앞에 이제 외톨이. 겉으론 우리 완벽했던 couple. 속을 살짝 건드려도 터져버려 bubble pop. 소리 없이 사라져. 곁에 없다 해도 너만 사랑하겠지만 uh, If our love was ever wrong, I don't wanna be right.
요즘 넌 뭐해? 가끔은 날 생각하니 가끔은 내 걱정하니 Day by day 너도 나처럼 아프니. 요즘 난 매일 너와 걷던 거리를 걸어 또 너와 듣던 노래 들어. Day by day 나의 하루는 비슷해. Girl, ooh, girl, ooh, girl,
Girl, I just wanna touch, feel love again.
ooh, girl, ooh, girl.
Girl, I just wanna touch, feel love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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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오늘도 무의미한 하루가 시계소리에 묻혀 감정 없이 흘러가. 시선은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따라가. 그 그림자를 밟다 보면 네가 있을까. 지금 이 순간 낙서가 된 우리 추억은 커. 지우려 할수록 그리움만이 번져가도 지웠던 너의 번호를 자연스럽게 다시 눌러. 집 앞에서 멈춘 발걸음 난 길을 잃어.
요즘 넌 뭐해? 가끔은 날 생각하니 가끔은 내 걱정하니 Day by day 너도 나처럼 아프니 요즘 난 매일 너와 걷던 거리를 걸어 또 너와 듣던 노래 들어 Day by day 나의 하루는 비슷해. 나의 하루는 비슷해 비슷해.
하루에도 수천 번 문자를 썼다 지웠다 하루 종일 고민해 전화를 걸까 말까. 하루에도 수천 번 문자를 썼다 지웠다 하루 종일 헤매여 난 너라는 빛을 잃어 또 길을 잃어 난 길을 잃어 길을 잃어.
너도 나처럼 아프니 요즘 난 매일 너와 걷던 거리를 걸어 또 너와 듣던 노래 들어 Day by day 나의 하루는 비슷해. 나의 하루는 비슷해. Girl, girl.
Girl, I just wanna touch, feel love again.
Girl, girl.
Girl, I just wanna touch, feel love again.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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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아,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저, 어, 우리 저 작가분 중에 한 분이 엄청 좋다고 이 노래
감사합니다.
아,
어.
강추해서 지금 하이포가 나온 거예요, 사실은. 근데
아,
아, 감사합니다.
이거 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톤이구만, 완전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 헤어지고 나서, 어, 내 생활이 매일 비슷하다.
네, 비슷해. 그런 거죠.
그래서 비슷해구나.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네네.
요즘 난 매일 너와 걷던 거리를 걸어.
아. 아. 아.
아, 이거 저, 그것도 음도 중독되는구만.
네, 감사합니다.
예? 야, 그리고, 어, 우리 저 두 사람도, 어, 우리 저 성구 씨하고 명환 씨도 그렇지만, 알렉스하고 영준 씨의 이 랩이 색깔이 조금씩 다른 게,
네.
맞아, 맞아.
아, 매력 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그니까, 감사합니다. 지금 톤이 다르잖아.
아, 네.
그러니까.
<laughs> 제가 약간 high를 맡고 있고요. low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네, 저는 좀 낮은 목소리.
알렉스 형이.
알렉스의 이 저음 랩이, 야, 진짜, 예?
네.
물건이네.
섹시합니다.
섹시하네. 물건이네.
네.
어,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이, 저, 이 노래 하다가, 저 비슷해 부르다가 성구 씨가 무대에서 울었던 적이 있어요?
네. 아, 예, 그게, 어, 좀 사연이 있었습니다.
왜요?
그, 저랑 이제 팔 년 정도 이제 보신 스텝 누나가 계셨어요. 근데, 예.
스텝 누나야, 여자친구야?
아, 스텝 누나, 정말 스텝 누나입니다. 정말, 예, 정말입니다.
확실하게. 네네.
근데 이제 그날 이제 과로로 쓰러지셨어요.
어머나.
누나가.
오.
저랑 굉장히 좀, 저희 멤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누나였는데,
어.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 제가 그러면 안 되지만 좀 감정을 주체 못하고 좀 울었어요. 네.
어. 아유, 팔 년의 세월이면 정 들죠.
예, 좀 많이 오래 봤어요.
그, 지금 괜찮으세요?
예, 지금 괜찮으세요.
다행이네. 하, 이게 참, 그, 어, 꼭 연인이 아니더라도 뭔가 이렇게 막 떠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면 눈물 나요.
네.
예.
아, 예.
아, 그런, 이게, 근데 눈물이 많은가 보다, 성구 씨가.
음. 아, 제가 좀 약간 막, 좀 여려요, 약간. 예, 감성이 좀 풍부해서 좀, 네.
감성이 풍부한 거지. 예. 알렉스는 잘 안 울죠?
아, 렉스 형은 거의 로봇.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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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로봇이야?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이 친구가?
아, 이 친구. 아, 죄송합니다.
그래. 아니, 멤버 중에 한 명은 눈물을 마, 보이면 안 돼.
아, 예.
한 명은 강해야 돼.
아, 네,
그렇죠.
아, 예.
그, 그리고 맏형이라서 눈물이 원래 좀.
예, 예. 예. 아, 알렉스가 마, 맏형이야.
예.
예, 예.
제일 나이 많. 누가 막내야, 막내는?
제가 막내입니다.
아, 정말? 우리 저 영준 군, 군이라 그럴까, 그럼?
아, 네, 편하게.
몇 살인데?
저 올해 스물한 살 됐습니다.
스물한 살이면 네. 영준 씨지, 뭐. 야, 그래. 다, 다들. 그러면, 어, 렉스 형하고는 몇 살 차이?
다섯 살 차이예요.
다섯 살 차이.
다섯 살 차이.
예. 렉, 렉스 형 좀 무섭습니까?
아, 근데 렉스 형이 되게 그런 생각이나 그런 게 되게 어려요.
네네.
아,
아, 예?
아, 또 어려?
어리, 어리단 게 아니고 젊어요. 젊어.
젊어.
예.
아, 저 아직 지금도 젊은데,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너 렉스 형 주먹 쥐셨다.
아, 죄송합니다.
어?
아, 그게 아니라 되게 잘, 네, 되게 잘 맞아요, 저희가.
영조 천천히 말해, 천천히.
아, 둘이.
네, 네, 그래가지고 되게 친구 같고 어쩔 때는 그리고 형 같기도 하고,
음.
음.
네네.
네, 그렇게 그렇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이해를 잘해줘요, 일단.
네.
네.
렉스 형이. 예. 아, 요즘 너무해. 요즘 난 매일. 어, 야, 이
아,
아,
느낌 참 좋은데? 이 저, 어, 우리 하이포가 일본이랑 중국에서도 반응이 좋다고 제가 들었는데 진짜예요? 해외 진출 계획 그런 거 있습니까?
어, 우선 이월 달에 저희가 일본을 갑니다.
네.
아,
일본을 가서 공연을, 공연을 이제 하,
네.
오십 회가 있어요, 오십 회가.
하고요.
오십 회 공연이 예, 지금
네.
네.
예정되어 있어요?
네네.
네, 예정되어 있어요.
오, 일본 어디서?
도쿄, 네, 도쿄에 있어요.
도쿄에서요.
어머나. 어, 그러면 저 일본 말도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지금까지, 예.
아니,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어, 일본어 그래도 제일 잘하는, 알렉스가 영어는 좀 할, 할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영어,
네,
엄청 잘하죠, 엄청
완전
네.
잘하죠.
영어고.
그렇죠.
근데 일본어 담당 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어, 일본어는 제가 고루고루 이렇게 다들 이렇게
일본은 음.
골고루 정말?
네, 분포가 돼 있습니다.
아, 정말.
<laughs> 네네.
아, 그것도 역할이 있어.
네, 그렇습니다.
네.
이때는 누가 대답하고,
네.
네네네.
야.
제가 밥 먹었냐고 물어보는 거 담당이고요.
네.
네, 제가 저녁 인사.
예.
제가 날씨 좋냐.
예, 그런 거 <laughs> 담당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네.
그 이거 해야 되겠더라고. 제가 저, 어, 골든디스크 시상식 중국 베이징에 있어 있었거든요.
아,
어.
아.
아. 근데 이제 베이징 팬들이 뭐 한국인지 베이, 중국인지 모를 정도로 엄청 열광하시더라고.
아.
어.
근데 거기서 한국말만 해봐. 못 알아들으시잖아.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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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팬 서비스 차원에서라도 그거는 꼭 공부를 해서
아.
네네네.
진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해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거는 이제 그분들에 대한 서비스인 거지.
그렇죠.
네.
예.
네네네, 맞아.
그러니까 공부도 잘하시고 그러면 이제 아마 더, 어, 팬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실 것 같거든요.
예.
네.
예. 아이고 참. 그래요. 참 열심히 하는 그룹입니다.
네.
어, 질문이 있어요. 우리 저, 어, 청취자분들 가운데 김재현 씨 질문.
네.
하이포 멤버들은 음악 외에 어떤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어요? 음악 외에
어.
어,
아, 아, 음악 외에요?
도전해보고 싶은 거. 음악 말고
음악 말고.
어.
뭐, 뭐, 뭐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연기, 뭐 라디오 디제이, 뭐 이런 거
아.
아, 그러면
어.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어, 전 다 도전하고 싶은데 어, 라디오 디제이도 굉장히 하고 싶었어요.
네, 성구 씨. 네네. 아, 여기라 그러지 말고 솔직하게.
아, 진짜.
아, 저, <laughs> 아, 정말.
내 앞이라 그러는 거 말고. 정말로?
네, 정말로요.
어떻게 저 낮에 아니면 밤에?
저는 밤이요.
그래, 밤에 어울려.
아, 밤에 듣기 좋은 목소리죠.
네, 밤에.
어, 밤에, 밤 열두 시쯤에
어.
예, 그렇죠.
쓱.
그럼 전 좀 시끄러우니까 아침에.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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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침은 일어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정오 괜찮아.
아, 정호.
네, 정오, 네, 정오로 하겠습니다.
어, 나, 제가 한 십 년 정도 하고,
네.
야.
그 이후에 우리, 에?
알겠습니다.
알았죠?
네,
아,
네, 명환 씨가 하는 걸로.
감사합니다.
아,
어.
어, 막, 막 우리끼리 저, 아니, 내가, 내가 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네, 그냥 우리끼리.
네.
내가 만약에 넘겨준다면 우리 명환 씨한테.
아.
아,
오. 계약서, 계약서 가죠, 계약서.
계약서, 계약서.
잠시만 지금.
일단 나 십 년 먼저 하고.
예, 예.
아, 예.
십 년 기다릴 수 있잖아요.
야, 어, 분위기 좋은데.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아,
예. 우리 저 알렉스는 뭐, 뭐 하고 싶어요?
아, 저도 도전하고 싶은 거 많은데, 저도 이렇게 라디오 조금 해봤어요.
네.
저 딴 데에서요.
음.
근데 거기서 저도 라디오 욕심 있어요.
어.
내가 봤을 때는 알렉스는 영화 이런 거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영화, 아, 저도 연기할 이- 욕심 있는데, 이제 한국말 좀 서툴어서.
예. 그러니까 한국말 조금 더 해가지고, 요즘 이제 영어도 잘하면서 한국말도 잘하는 배역들이 많이 각광받거든요.
예. 네, 그쵸.
알렉스 그 외모가 굉장히 인상적이네.
아, 예.
예.
아,
<laughs> 감사, 아, 예.
거친 느낌도 주면서 약간 순수한 느낌도 주고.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그냥, 그냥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laughs>
네네. 우리 저 영준 씨는?
어, 저는 뭐 연기도 도전하고 싶고 예능도 도전하고 싶고 그, 그렇습니다.
음.
어, 예능.
예능.
네, 요즘 예능에서 되게 활발하게 예.
그러니까 어, 같이 좀 합시다 그러면.
아, 예, 제가 그럼 아들로 <laughs> 제가 아들로 가야죠.
아우 야, 아들까지 아니야.
아, 왜? 아, 왜?
어, 야, 야, 조카 조카. 예, 어,
아, 조카로, 조카로, 조카로 가겠습니다.
조카, 조카, 조카.
그래. 누나, 누, 누나 아들 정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누나 아들보다도 너 많아, 야.
아,
그, 그지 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요. 자, 오늘 김성주의 가요광장 어, 삼십 분 초대석 하이포의 성구, 명한, 알렉스, 영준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라이브 한 곡 더 부탁드릴까 하는데요. 자, 이번에 불러주실 노래 어떤 곡입니까?
네, 이번엔 저희가 정말 존경하는 저, 어, 지오디 선배님들의 보통날이라는 곡을 불러보겠습니다.
네. 어, 아, 지오디가 뭐 롤모델 정도 돼요?
아,
아, 예, 저희가 정말 존경하는
네, 네,
닮고 싶은.
아,
그렇죠.
네.
네네.
그래요. 보통 날?
네, 보통날이죠.
네.
네.
보통, 딱 굳이 보통 날인 이유는 뭐죠? 이, 이, 이게 좀 우리 하이포랑 좀 맞나? 느낌이?
예, 감성적이면서도, 네.
어, 감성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노래.
아, 여기 완전 감성파들이구나.
네.
<laughs>
좋습니다. 이게 지금, 어, 좋아하는 선배, 롤모델인 선배들의 노래를 부르는 거니까
네네.
네.
망침은 민폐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열, 열심히, 열심히
긴장, 긴장이 너무 많이 돼요, 긴장.
중간에 우리, 우리 지피디께서, 어, 연주 내릴 거예요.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저, 잘해줘야 됩니다.
예.
네.
우리 가차없이 내리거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잘하겠습니다.
네.
예.
자, 목 좀 축이고.
네.
준비됐어요?
네.
네.
네, 음악 주세요! 네, 하이포가 부른 지오디의 보통 날이었습니다. 예. 김성주 심사위원의 심사평 들어보도록 하죠.
네.
아, 네 분이 목소리 칼라가,
아,
네.
어, 그, 네 가지 색깔 너무너무 좋은데요.
아, 예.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 어, 이분들이 왜 아직까지, 예? 아, 대박을 못 치고 있죠? 예. 아, 그게 의, 의아합니다. 예. 너무너무 잘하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오, 잘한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근데 저 중간에 나오는 그 랩 부분은
열심히
네.
네.
개사한 거죠?
예, 저희가 직접 바꿨습니다. 예.
어, 두 사람이 같이?
예, 저희가 같이.
네네.
어머나. 아니, 이거 저, 그것도 저 리듬에 맞춰야 되고, 그죠?
네.
쉬운 일은 아닌데.
네, 아예 저희가 최대한 그 지디, 아, 지오디 선배님의 그런 원래 있는 원곡을 방해하지 않고 약간 비슷한 스타일로 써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가, 그럼.
네.
어, 참 재능들이 많구나.
감사합니다.
예.
<laughs>
참 잘합니다. 저, 어, 뭐 작사, 작곡할 때 영감을 어디서 얻나요? 정은미 씨가 질문하셨어요.
어, 작사, 작곡할 때 영감은 근데 저희가 어, 무슨 이별이나 그런 걸 쓸 때는 어, 저희가 경험이 별로 없어요.
음.
항상 지하에서 연습하고 그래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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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막 인터넷에 이별 후 후기 막 이런 거 쳐가지고 네이버에 <laughs> 사람들의 의견을 막 다 봤습니다.
그, 그런, 예. <laughs> 네네. 어,
예, 예, 간접 경험이죠.
간접 경험.
그렇죠.
아, 그러고 보니까 그 연습생 시간이 굉장히 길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예, 저희
예.
저희가 멤버들이 좀 긴 편이에요, 다들.
길죠.
어, 얼마나?
우선 저는 팔 년, 팔 년 정도 연습생활 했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예, 또
네, 제가 그 다음으로 긴데 오 년.
오 년, 팔 년, 오 년.
네.
예. 그리고 저랑 명언이 비슷하게 삼 년 정도 했습니다.
야, 아니, 잠깐만, 우리 저 성구 씨 말이야.
네네.
팔 년이면 지금, 어, 열, 열 몇 살 때? 열여섯 살?
열여섯 살 때, 네.
와, 아직도 물론 젊음이 많이 남아있지만, 야, 그 시간이 어쨌든, 예?
네네. 네.
가수가 되기, 훌륭한 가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 시간들이잖아요.
네네.
뭐, 물론, 어, 도전해 볼 만한 꿈이었기 때문에 했겠지만, 어떻게 혹시 좀 아쉽다는 생각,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네. 어, 뭐, 안 드리면 거짓말이고요.
네.
당연히 아무래도 좀 많은 걸 못하긴 했어요, 확실히. 근데, 근데 지금 그래도 하이포로 이렇게 데뷔한 게만으로 저는 꿈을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앞으로 더 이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예, 그게, 어, 어떤 식으로라도 인생에 있어서 크게, 어, 보상이 되어줄 날이 있을 겁니다. 그 경험 자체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포기를 했던 게 많은 만큼 또 이렇게, 어, 보상으로 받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예. 참 그, 어, 연습생으로 준비하면서 이렇게 막 좀 어렵고 막막했던 시간들도 있을 텐데, 하이포로 네 분이 뭉쳐가지고 멋진 음악을 들려주게 돼서 너무 다행스럽고 감사하고 말이죠.
네.
아,
어.
예, 시간이 거의 다 됐지만, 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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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아, 이게, 네네, 시간이 너무
벌써 시간 너무 빨리 갔는데요?
아.
너무 빨리 갔는데.
빨리 갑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질문해 드립니다.
네네.
네.
어, 가요광장 홈페이지로 <laughs> 이성현 씨가 질문해 주셨어요. 요즘 차트 역주행이란 말이 유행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말인데, 지금까지 냈던 하이포 노래 중에 차트 역주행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곡이 있다면 한 곡만 그럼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이
한 곡만요?
저는 당연히 비슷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을 겁니다. 찾아서.
네, 아.
이번 곡, 예, 이번
아, 그래요?
네,
요거, 요거, 요거?
곡이요. 네, 이번 곡이요.
네, 이번 곡이 제
요번 곡으로 그냥 확 미는 거예요?
네.
네.
아, 좀 또 찾아보게.
많이 들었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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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찾아보게.
아, 그러면,
비슷한 어차피 지금 막 드셔, 들으셨으니까 이거는 정말 그냥 묻혀서 없어지기 아깝다.
아,
이 노래는 정말, 어, 아, 어, 그, 그래, 한 명씩 좋아요.
그럼 이제 저부터 하나 할래요. 네.
네.
그럼 저희 미니 앨범 때, 미니 앨범 때 제가 저희 하이포가 작사 작곡을 한 곡이 있어요.
미니 앨범 때. 뭐예요?
Say Yes라고.
Say Yes.
네.
네.
Say.
달달한 곡이에요.
달달한 거. Say Yes. 추천해줬고, 명환 씨가. 또.
어, 저는 그러면 True Love이라고 저희 또 네, 미니 앨범에 들어있는 곡이에요.
미니 앨범에 들어있는
수록곡이에요.
예.
네.
무슨 up?
True Love이요.
True Love.
To, 아, To Love.
네, True Love.
True,
네.
To, 아,
True, True, True.
네, 네,
True Love.
네.
True, 예, True.
네, True Love.
진정한 사랑.
네, 네, 네.
예.
True Love.
알렉스, 제대로 발음 좀 해줘봐요.
True Love.
True Love, True Love, True Love.
아, True Love. 아, 네, 네.
오케이, True Love.
네, 아, 예.
예, 예. 성, 성구 씨, 아, True Love, True Love인 줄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True Love는
알았잖아. True Love.
아, 이거 내가 소개할게.
True Love라고.
예, 예.
난 튤립인 줄 알았어.
<laughs>
알렉스도 뭐 좀, 어, 이 노래 내가 좀 추천하고 싶다.
아, 저도 비슷하게 뺏겼는데, 근데 저도 True Love이 우리 제일 이렇게 타이틀 될 수도 있었던 곡인데, 다들 이렇게 굉장히 좋은 노래인데, 사람들 많이 못 들어봐서 아쉽고, 네.
우리, 우리 노래 중에. True Love. 네. 그렇군요. 예. 영준 씨도 True Love?
어, 저는
하나만 밀어, 하나로.
아, True Love이요.
True Love, True Love.
네, True Love.
네.
True Love이죠. 노래는 True Love이죠.
그러니까. 우리 저 하이포의 뭐, 어, 오늘 함께 들으셨던 비슷해도 좋지만, True Love. 예, 이것도 꼭 한번 찾아서
네네.
네.
들으시면, 예. 자, 오늘, 어, 하이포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삼십 분 초대석, 어, 가요광장 삼 부에서 함께 하셨는데요. 아유, 좀 이렇게 빨리 인사드리, 매번 아쉽습니다. 네네.
네.
우리 저, 어, 비스테가 더 대박 나가지고, 그때는 정신 한 시간 터가지고 뭐 이렇게
네네네. 아,
아,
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길 바라면서, 예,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작별할게요.
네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oh, you know you were my fantasy.
Hello.
내 맘을 훔쳐봐.
I still listen to the radio. 가요광장. 지금 여기로 와 케이비에스 김성주와 함께라면 everyday fun fun fun. 김성주의 가요광장.
케이비에스 Full 에프엠 김성주의 가요광장 사 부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광장 가족들을 위한 선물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국가지정 보양온천 파라다이스 도고에서 온천 스파권, 닭갈비 전문 육안에서 닭갈비 외식 상품권, 유럽 유기농 인증 화장품 온뜨레에서 유기농 선크림, 주식회사 홍진경에서 더 만두, 댕기머리에서 탈모 방지 샴푸, 오석관 닥터필로에서 시가드 목베개, 김나운 더 키친에서 김치 세트, 삼십이 년 전통 이오니아에서 알칼리 이온수기, 주식회사 보국전자에서 가습기, 국산 보온병 전문 주식회사 아폴로에서 국산 보온 도시락통을 선물로 드립니다. 아, 문화 선물도 준비되어 있어요. 뮤지컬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자, 이 공연의 티켓 우리 광장가족 열 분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문화선물 게시판에 신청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요일 사 부는, 어, 음원 줄 세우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나게, 예, 음악 많이 들어보는 시간이죠. 바로 시작합니다.